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. 오늘은 르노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. 르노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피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팔 년 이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이만 구천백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연식에 비해서 키로 상당히 짧고요. 가격 천이백구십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바로 보시겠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, 후측면, 뒷면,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자, 엔진룸. 자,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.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투 채널 나와 있습니다. 키로수 이만 구천 킬로미터고요. 이만 구천백오십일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조수석 방향, 운전석 방향, 뒷좌석, 핸들. 자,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. 후방 카메라. 자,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 투 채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리모컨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르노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피 차량 말씀드리면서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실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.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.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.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고요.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성능기록부는 여기, 어, 서류로서 먼저 안내 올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. 어, 키로수는 이만 구천백오십일 킬로미터고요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메리츠 화재 보험으로 네, 보증이 되고요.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. 나머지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네, 이렇게 설명 다 드렸습니다. 자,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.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. 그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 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에스엠 식스 일팔사삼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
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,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